바쁜가 보네. 전화도 안 받고. 커피라도 사다 주려고 했더니.
바쁘겠죠.
굳이 와야 됩니까 여기를?
근데 일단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정리
네, 갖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대표님은 가시면 어떡해요?
아, 우리 성훈이 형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인터뷰 좀 해볼까요?
인터뷰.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백화점 쪽으로 나오셨네요.
네, 조금 고민하다가 첫 출발 이제 신세계 강남이랑 같이 하게 됐습니다.
오, 야, 상징적이죠, 신세계 강남.
네. 네, 그렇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리는 이제 뭐 신관이랑 본관이랑 이어지는 자리라서 굉장히 뭐 좋은 자리를 주셔가지고 부담감이 좀 크죠.
좋은 자리 얻은 것 같은데.
네.
여기는 컨셉을 따로.
컨셉은 저희 뭐 본사랑 비슷하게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백화점이다 보니까 뭐 소재나 뭐 쓰는 거에서 좀 제약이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런 것들 다 맞춰서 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 무난해지더라고요. 로드샵이랑 다르게 처음에 짰던 거랑은 점점 더 수정이 되고 수정이 되고 하면서 이게 그냥 노멀해지더라고요.
이게 노멀이에요?
이게 노멀인데요? 네.
이게 노멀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지금 유튜브 구독자 얼마나 되죠?
여기 지금 5,000명 안 돼요. 좀.
5,000명. 아, 이거 이 인터뷰 쓸데없네, 이거 씨. 아, 그 유튜브 5,000명밖에 안 되는 거. 뭐 이렇게 열심히 해. 카드 이건가요?
네. 두 번 결제하는 거 아닙니까?
뭐 삽니까?
예, 반팔.
그러니까 내가 이걸 보고 봤거든.
저 같은 사람은 맞는 옷이 많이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나도
살이 쪄가지고.
네, 형.
살아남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살아남는 게 제일 중요하지.
제 구독자 한 20만 돼가지고.
아, 그때 되면 제가 이제 무릎 꿇고 찍어달라고 그러지.
내가 너 지금
아, 그때 형, 제가 무릎 꿇고 찍어달라고 그래.
오케이.
지금 녹화 중인가요? 안녕하세요. 올 한 해도 네스트 스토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름에 들어왔지만 5년 정도 네스트 스토어 꾸준히 방문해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올해 찾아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 저희가 좋은 제품 많이 소개해드릴 테니 꾸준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와요.
다 같이.
빨리 추워하지 말고.
어.
시청자들 분께 인사를 좀.
아, 네. 오늘 뭐 부득이하게 가려고 했는 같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갇혀서. 여러분 올 한 해도 많은 사랑 주셔서 덕분에 네스트 스토어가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